요한복음 20장 30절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7가지의 표적이 있습니다. 첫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표적. 둘째, 왕의 신하의 아들의 병을 고쳐주신 표적. 셋째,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표적. 넷째, 오병이어의 표적. 다섯째, 물 위로 걸으시는 표적. 여섯째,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고치신 표적. 일곱째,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표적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고 12년 된 혈루증 여인을 고쳐주시고 맹인들을 보게 하시고 듣지 못한 자를 듣게 하시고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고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고 칠병이어의 기적 등 수많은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많은 표적을 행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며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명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수많은 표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7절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표적을 구하는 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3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표적을 보고 믿는 자는 계속해서 표적을 구하게 되고 표적을 보지 못하면 당연히 믿음을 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참믿음은 표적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 66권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영생의 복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